이천이십이 년 누리달 첫 번째 날 수요일 저녁기도 나눔입니다. 이 기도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은총과 복주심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겪은 그 고통, 쓴 쑥과 쓸개즙 같은 그 고난을 잊지 못한다. 잠시도 잊을 수 없으므로 울적한 마음을 가눌 길이 없다. 그러나 마음속으로 곰곰이 생각하며 오히려 희망을 가지는 것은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다함이 없고 그 긍휼이 끝이 없기 때문이다. 주님의 사랑과 긍휼이 아침마다 새롭고 주님의 신실이 큽니다. 나는 늘 말하였다. 주님은 내가 가진 모든 것, 주님은 나의 희망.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조국의 패망을 목도한 애가의 저자는 자기가 하나님의 진노의 몽둥이에 얻어맞으며 빛도 없이 캄캄한 곳에서 헤맸다고 말한다. 하나님은 가난과 고생으로 그를 애우시고 도망갈 수 없도록 담을 쌓아 가두시고 무거운 족쇄까지 채우셨을 뿐 아니라 소리 높여 부르짖어도 듣지 않으셨다는 것이다. 오죽하면 하나님이 마치 엎드려서 사람을 노리, 노리는 곰이나 사자와 같다고 했겠는가. 고통이 얼마나 컸던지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과녁으로 삼아서 활을 당기시는 것 같고 마치 돌로 이를 바수고 그의 얼굴을 땅에 비비시는 것 같다고 말한다. 쓴 쑥과 쓸개즙이 입 안에 가득한 듯한 형국이다. 행복했던 시절은 그 시절의 기억은 가뭇없이 사라지고 입술을 비어져 나오는 것은 탄식뿐이다. 그의 삶에서 빛은 사라졌다. 고난의 현실을 잠시도 잊을 수 없기에 울적한 마음을 가눌 길이 없다. 울적하다는 뜻의 멜랑콜리는 그리스어로 쓸개즙이라는 뜻에서 나왔다. 중세에는 멜랑콜리를 종교적인 신념을 좀먹는 병적인 현상으로 여겨 죄악시하기도 했다. 하지만 멜랑콜리는 자기 성찰의 길로 우리를 인도한다. 고통과 아픔과 외로움이 없다면 우리는 스스로를 돌아보지 않는다. 질병과 실패, 공허감이나 권태, 무력감이 찾아올 때 그것을 성찰로, 성찰의 기회로 삼을 수 있어야 한다.
그런 삶의 부정적 계기들은 우리 삶에 덧붙여진 군더더기를 걷어내라는 하늘의 신호인지도 모르겠다. 애가의 저자는 울적함 속에서 곰곰이 자기를 돌아본다. 그러다가 자기가 속해 있는 희망의 뿌리를 발견한다. 그러나 마음속으로 곰곰이 생각하며 오히려 희망을 가지는 것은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다함이 없고 그 긍휼이 끝이 없기 때문이다. 너무나 갑작스러운 분위기 반전이다. 마치 단조로 이어지던 노래가 갑자기 장조로 바뀐 것 같다. 이런 변화를 가능하게 한 것은 기억의 회복이다. 기억은 지금 겪고 있는 시련과 고통에 매몰되어 있던 우리의 생각을 더 큰 세상과 접속시켜 준다. 삶은 언제나 힘겹다. 우리는 수없이 많은 난관을 헤치며 여기에 이르렀다. 고독한 순간은 있었지만 홀로 버려진 적은 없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등을 돌린 것 같은 상황 가운데 처할 때도 있었지만 그 고통의 시간에도 하나님이 곁에 계셨다. 행복의 날도 지나가지만 고통의 날도 지나간다. 하지만 지나가는 날들 속에서도 변치 않는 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다. 그 사랑을 기억해내는 순간 고통은 나 홀로 견디어야 하는 아픔이 아님을 알게 된다. 주님의 사랑과 긍휼이 아침마다 새롭고 주님의 신실이 큽니다. 주님은 내가 가진 모든 것, 주님이 나의 희망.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이 말 한마디를 가슴에 새긴 사람은 절망의 어둠 속에 유폐되지 않는다. 오늘의 기도. 하나님, 은총의 날개 아래 우리를 품어주십시오. 삶의 곤경에 직면해서야 우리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깨닫습니다. 우리의 약함과 강함이 모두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우리 마음을 휘저어 놓곤 하는 일들이 매일매일 벌어집니다. 지금 눈물의 골짜기를 거닐고 있는 이들을 붙들어 주십시오. 차마 희망의 노래를 부를 수 없을 정도로 마음이 무너진 이들 속에 하늘의 빛을 비춰 주십시오. 주님은 내가 가진 모든 것이라고 고백하는 이들 속에 하늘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